안녕하세요. 시원따뜻한의원 오지윤 원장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땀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다한증 중에서도 머리와 얼굴 부위로 땀이 집중되는 증상을 머리 두자를 써서 두한증 또는 안면다한증이라고 하는데요. 얼굴과 머리에서 땀이 줄줄 흐르는 두한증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땀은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몸에 열이 많아지면 피부 혈관을 확장시켜서 땀을 내보내고 열을 배출합니다. 그래서 땀이 나고 나면 체온이 식으면서 몸이 순환되고 상쾌해진 느낌을 받게 되죠. 그런데 두한증처럼 땀이 한 곳에 집중되어 나는 경우는 열이 한쪽으로 쏠려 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열이 골고루 순환하지 못하고 얼굴과 머리 쪽으로 열이 갇혀서 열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합니다. 열이 너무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땀이 나지만 열이 골고루 순환하지 못해서 땀이 나도 열이 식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덥고 답답합니다. 두한증을 호소하는 분들은 땀이 나면서 머리가 뜨겁고 얼굴에서 열이 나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세요. 두한증은 이 열순환 장애를 치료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러면 두한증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땀에 문제가 생겼다는 건 우리 몸에서 체온을 조절하고 순환 기능을 담당하는 자율신경계가 고장난 겁니다. 자율신경계가 건강할 때는 열이 골고루 순환하지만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지거나 기능이 다운되면 열이 순환하지 못하고 쌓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두한증에서 자주 보이는 네 가지 원인 유형을 함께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가슴에 열이 많은 경우입니다. 이분들은 하고 싶은 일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아서 몸도 마음도 바쁜 분들이 많습니다. 교감신경이 과항진되면 심장으로 혈액이 몰리면서 가슴에 열이 쌓입니다. 일에 몰두하다 보면 잘하고자 하는 마음이 사소한 걱정으로도 이어지고 마음이 불안해지고 나도 모르게 몸이 긴장하게 되는데요. 이 불안 초조함, 긴장감이 가슴에 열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 열이 얼굴과 머리로 전달됩니다. 가슴의 열 때문에 겨드랑이, 얼굴, 머리로 땀이 많이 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위장에 열이 많은 경우입니다. 타고난 체질도 있지만 기름기가 많은 고칼로리 음식이나 맵고 자극적인 음식을 자주 섭취하게 되면 위장에 열이 쌓입니다. 우리 몸에 많은 칼로리가 들어오면 살도 잘 찌고 몸의 온도가 높아지는데요. 열은 계속 쌓여가는데 이 열이 다 배출되지 못하면 결국 위장열이 위로 올라가서 얼굴과 머리 쪽에 열이 가득해지게 됩니다. 술을 많이 마시거나 폭식, 야식을 자주 해도 얼굴과 머리로 땀이 줄줄 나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허열입니다. 허열은 자율신경계 기능이 약해져서 열을 순환시키지 못해서 나타나는 열입니다. 몸이 약해지면서 나타난다 해서 허열이라 표현한 거죠. 특히 노인분들, 체력이 약한 분들한테 많이 나타납니다. 위로는 열이 나서 얼굴 머리로는 땀이 뚝뚝 떨어지는데 배는 차고 손발도 찹니다. 기운도 별로 없어요. 쉽게 말하면 양기가 부족해서 땀구멍을 조절할 힘이 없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머리땀이 많다고 해서 열을 꺼주는 치료를 하면 안 됩니다. 양기를 보충하고 기운이 나야 땀이 줄어들 수 있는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갱년기 유형입니다. 갱년기는 호르몬 변화를 겪으면서 온도에 굉장히 민감해져서 열도 수시로 나고 땀도 많아집니다. 몸이 급격하게 변화를 겪는 시기라서 앞서서 말씀드린 세 가지 요인들이 있던 분들이 더 심하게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갱년기에 갑상선, 혈압, 고지혈증, 당뇨 같은 대사질환의 위험성이 높아지면서 자율신경계 조절 기능에 문제가 생겨 머리땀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갱년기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두한증은 이 얼굴과 머리에 쌓인 열이 문제가 됩니다. 두피에 열이 계속 쌓이면 혈액순환이 안 되어서 산소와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 모근이 약해지고 탈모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머리에 열이 가득하니까 뇌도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못해서 뇌혈관, 뇌신경세포도 많이 손상됩니다. 그래서 두통, 어지럼증, 이명도 잘 생기고 집중력, 기억력도 떨어지게 되죠. 그리고 열이 피부에 전달되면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트러블이 자주 생기고 지루성 피부염, 주사 피부염 같은 염증이 잘 생깁니다. 그러면 두한증을 줄일 수 있는 치료 꿀팁 알려드릴게요. 두한증은 열순환 장애가 생긴 원인을 잘 진단해서 치료하게 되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 말씀드릴 세 가지를 함께 해주신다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첫 번째는 수면 시간을 규칙적으로 해주시는 겁니다. 일정한 시간에 자는 거죠. 들쭉날쭉하게 잠을 자면 자율신경계가 안정되지 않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에 수면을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자극적인 음식, 칼로리 높은 음식 섭취를 줄여주시는 겁니다. 요즘 배달 음식이 다 달고 맵고 자극적이라서 너무 자주 섭취하는 거는 머리땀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당분이 많거나 기름진 음식, 튀긴 음식도 안 좋습니다. 세 번째, 만약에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이라면 살을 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살을 빼면 몸의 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두한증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땀 때문에 황기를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황기는 세 번째 유형인 허열인 분들에게 가장 잘 맞습니다. 가슴에 열이 많거나 위장열이 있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내 유형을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은 두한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땀이 많아 힘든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